이십 년 팔월 출시 이후 지금까지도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사 세대 카니발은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칠 인승의 인기가 많습니다. 아웃도어 활동이 늘어나면서 패밀리카로 많이 찾고 계시는데요. 넉넉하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기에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도 안성맞춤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솔린이냐 디젤이냐에 따라 최대 출력 속도와 최대 토크가 연료에 맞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젤 특유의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가솔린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웅장하면서도 거대한 느낌의 차체에서 날렵함과 고급스러움까지 느낄 수 있는 신형 카니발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입니다. 디자인과 성능과 실용성까지 고루 갖춘 기아 카니발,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가운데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신차 이용 방법을 제시해 드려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새 차를 구입하고자 하실 때 어떤 구매 방법을 떠올리시나요? 일반적으로 현금 구매 또는 할부를 생각하실 텐데요. 이제는 장기렌트와 리스라는 구매 방법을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장기렌트와 리스란 개인의 명의가 아닌 업체의 명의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을 신차로 출고받아 장기간 임대해드리는 방법입니다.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분들은 연간 천오백만 원 경비 처리 가능으로 절세를 누리실 수 있기에 꾸준히 이용해 오신 방법이기도 한데요. 개인 직장인 역시 소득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 견적을 통해 이용해 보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용할 수 있는 계약 기간은 최소 삼십육 개월부터 최대 육십 개월이며 계약 만기 시에는 반납 또는 인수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 장기렌트와 리스가 경제적인가? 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요. 새 차를 구입하고자 할 때 차량값뿐 아니라 각종 세금까지 추가가 되기에 무척 부담이 되는데요. 장기렌트와 리스차는 새 차로 출고되지만 차량가를 모두 지불하지 않습니다. 새 차에서 나중에 중고 시세인 잔존 가치를 제하고 정하신 기간 동안 나누어 납부하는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개인 명의로 차량을 이용할 경우 발생하는 각종 세금이 있는데요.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를 따로 지불하지 않고 월 납입금으로 새 차를 탈 수 있는 것이 바로 장기 렌트카 장점입니다. 간혹 하허호 번호판을 사용하는 장기 렌트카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금액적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지만 품위 유지의 방해 요소가 번호판 이슈라면 신차 리스를 추천드립니다. 장기 렌트카는 임대 고유 번호판을 사용하지만 리스차는 일반 번호판을 사용하기에 임대하는 차량이지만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장기렌트와 장기리스, 어떤 방법이 유리할지는 고객님의 신차 이용 목적과 원하시는 차량과 이용 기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빠른 견적, 최저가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용 무료 상담창을 통해 공식 할인 플러스 비공식 할인 플러스 추가 할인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견적서를 제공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수많은 장기렌트 업체와 리스 업체로 일일이 견적을 받아보기 힘드신 분들, 스물한 개 운용사와 제휴 맺어 최상의 조건으로 최대 혜택을 넣어드리는 견적서로 알뜰한 신차 이용 되시길 바랍니다.